안녕하세요. 여주 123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여주 신륵사 인근에 위치한 남한강 북쪽 방향 소형 전원주택입니다. 이 주택은 신륵사와는 차량 5분 거리에 있으며 동여주 IC와는 차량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현재 신륵사 앞 출렁다리는 논산 탑정호에 이은 국내 두 번째 최장 출렁다리이며 공정률은 50%를 넘겼다고 합니다. 당초 계획보다 1년 2개월 늦어진 올해 10월 완공을 앞두고 있습니다. 시 관계자는 출렁다리는 여주 신륵사 관광지와 금은모래 관광지구를 연결해 일대 박물관, 도예단지, 캠핑장 등을 아우르는 관광명소가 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. 이처럼 볼거리, 먹거리가 많은 여주 관광지 바로 옆 나만의 주택, 소형 세컨하우스로 쉴 수 있는 집을 소개합니다. 가격 또한 착하다고 할 수 있는 매매가 2억 3천만 원입니다. 요즘처럼 자재값, 인건비 상승으로 인한 시기에 착한 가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집 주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주 구조는 일반 철골조이며 판넬 마감입니다. 상수도 기름 보일러, 오폐수 직관 연결되어 있고요. 방향은 남향으로 거실 기준입니다. 현관을 들어오면 넓은 거실이 눈에 띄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게 펜션에 놀러온 기분이 드네요. 화장실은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된 구조입니다. 아쉬운 점은 유리 칸막이가 있으면 더 좋을 듯 합니다. 계속해서 거실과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다용도실을 먼저 구경할게요. 아직 바닥 마감은 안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. 이곳에 세탁기 등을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싱크대는 개수 용량이 큰 사각 싱크볼, 전기 인덕션과 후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상하부장이 있어서 많은 용량의 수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장은 거실의 여러 물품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많은 용량의 수납장입니다.
이곳은 1층의 침실로 볼 수 있는 방입니다. 동쪽과 남쪽 창이 비추는 햇빛이 좋은 기운이 들어올 것 같으네요. 정면에 있는 장은 다용도 수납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2층의 다락방을 구경해 볼게요. 시스템 이중 창호를 사용했습니다. 채광 통풍에 월등해 보입니다. 자재값을 아끼지 않으셨나봐요. 다락방 모습입니다. 양쪽 벽은 지붕 기울기로 인해 끝이 났고 가운데는 키 큰 사람이 서 있어도 되는 정도의 높이입니다. 낮은 양쪽 부분에 장을 넣으면 다양한 수납 공간이 생겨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곳에도 장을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곳은 다락방의 화장실입니다. 현재 공사 중으로 설치 예정입니다. 이상으로 집 내부를 다 보았고요. 잠시 후 외부 모습을 보면서 마치도록 할게요. 토지의 경계는 펜스로 마감할 예정입니다. 건물 주변은 잔디로 마감하였고요. 거실 앞 베란다 테라스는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영상을 찍는 늦은 시간에도 햇빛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공사가 마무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 다소 어수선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